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이달 말에 임기가 끝나게 되죠. 지금까지 후임 총재 인선이 이루어지지 않으며 한국은행은 사상 초유의 총재 공백 사태를 맞게 될 공산이 커지고 있는 건데요. 윤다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의 퇴임이 열흘 앞으로 다가왔지만 여전히 후임자 내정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당초 현 정부에서 대통령 당선인 측 의견을 반영해 새 총재를 지명할 것으로 예상돼 왔으나 양측의 인사권 협의가 원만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총재 임기는 이달 삼십일일까지로 다음 달 일일부터 후임 총재가 바통을 곧바로 이어받기 위해서는 늦어도 이달 중순 후임 총재가 내정됐어야 합니다. 통상 후보를 지명한 뒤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치는데 약 이십 일이 소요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다음 달부터 후임 총재가 출근하는 것은 어렵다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신임 총재 후보로는 이명박 정부 출범 당시 인수위원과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을 잇따라 맡았던 이창용 국제통화기금 아시아태평양 담당 국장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측 인수위에 이명박 정부 출신 인사들이 대거 참여하고 있는 데다 이 국장이 현 정권 측과도 원만한 관계를 이어오고 있어 한은 총재로 지명될 경우 무난히 인사청문회를 통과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금융권에선 한은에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금융통화위원회 회의에 후임 총재가 참석할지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십사일 금통위 회의가 열릴 때까지 한은 총재가 공석일 경우 주상영 금통위원이 주재하게 됩니다. 기준금리 인상 여부를 결정할 중요 회의가 총재 없이 진행되는 겁니다. 총재 부재 속에 개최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물가 안정을 최우선으로 하는 한은의 통화 정책에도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서울경제TV 윤다혜입니다.